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월입니다. 오늘은 무속에서 말하는 우리가 무심코 하는 행동 중 귀신을 부르는 금기사항 열 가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첫 번째, 거울을 오랜 시간 뚫어지게 쳐다보지 마라. 거울은 귀신을 부르는 통로로 오랜 시간 거울을 집중해서 바라볼 경우 자신도 모르게 귀신을 불러들이는 행동으로 집중해서 오랜 시간 거울을 바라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밤에 불을 끄고 집중해서 거울을 본다면. 두 번째, 혼자 벽 보고 이야기하거나 혼자 질문을 하지 마라. 혼자 벽 보고 이야기하거나 혼자 질문을 하면 귀신이 그 이야기에 대한 대답을 한다고 합니다. 이것 또한 귀신을 부르는 행동으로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방에 불을 끄고 혼자 이야기하는 행동은 더욱 위험하겠지요. 비슷한 이야기로 불을 끄고 통화하지 마세요. 불을 끄고 조용히 속삭이며 통화하는 것은 귀신의 입장에서는 자신들을 부르는 소리로 들을 것입니다. 아마 오늘도 불을 끄고 조용히 속삭이며 통화하시는 여러분 옆에는 귀신이 함께 속삭이며 이야기를 하고 있겠죠. 세 번째, 장롱을 열어놓고 잠들지 마라. 장롱은 무속인분들 사이에서 저승과 이승을 연결해주는 귀신들의 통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장롱이 열려있다면 이 통로를 통해 귀신들이 집으로 들어올 수 있답니다. 그 장롱이 크면 클수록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더욱 위험하겠죠. 네 번째, 상갓집에 다녀온 후에는 꼭 소금을 뿌려 부정을 쫓아내라. 상갓집에 다녀온 후 몸에는 엄청난 음의 기운이 많고 그로 인해 어떠한 존재가 함께 따라올 수도 있습니다. 양의 기운이 많은 소금을 뿌리는 행동은 그 음의 기운을 양의 기운으로 내쳐 부정과 귀신을 내쫓는 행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금에 고춧가루도 함께 섞어서 뿌리면 부정을 쫓는 효과는 더욱 좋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책상에 의자를 빼놓고 잠들지 마라. 의자를 빼놓은 채 잠이 든다면 빼놓은 의자에 귀신이 앉아 당신을 쳐다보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 의자가 편하다고 느끼면 귀신은 여러분의 집안에 눌러 앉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 밖에 버려진 물건은 함부로 주워오지 마라. 귀신들은 생전 자신의 물건에 집착이 강한데 이러한 물건들을 함부로 주워 가지고 온다면 귀신들은 그 물건에 달라붙어 함께 따라올 것입니다.
일곱 번째, 인형을 머리맡에 두고 잠들지 마라. 특히 사람 형태의 인형을 머리맡에 두고 잔다면 그 인형에 귀신이 들어와 당신을 바라보며 당신의 혼을 빼갈 것입니다. 여덟 번째, 흉가에 함부로 가지 마라. 흉가에는 많은 악한 귀신들이 있습니다. 그 흉가에서 물건을 부수는 행위나 함부로 들어가는 행동은 자신의 집이라고 생각하는 귀신의 입장에서는 분노를 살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흉가에서 썩은 냄새가 난다면 빨리 그곳을 빠져나가시길 바랍니다. 이미 늦었을지도 모르겠지만요. 그리고 오랫동안 비어있던 집에 이사를 갔는데 썩은 냄새가 난다면 조심하셔야 합니다. 더욱이 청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썩은 냄새가 계속 난다면 말이죠. 아홉 번째, 휘파람을 함부로 부르지 마라. 휘파람을 부르는 행동은 주파수로 귀신을 부르는 행동으로 자칫 귀신이나 악귀가 그 소리를 듣고 여러분을 찾아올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늦은 시간 산에서 휘파람을 분다면 그 많은 귀신들에게 먹잇감이 되겠죠. 열 번째, 먹던 음식을 머리맡에 두고 잠들지 마라. 간혹 음식을 먹고 치우기 귀찮아서 머리맡에 두고 주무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이건 영가들에게 제사상을 마련해 주는 것과 같습니다. 영가들은 그 남은 음식을 먹으며 여러분들을 쳐다보고 있겠죠. 여러분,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뿅.